십오 분 만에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어깨가 이렇게 말려 있는 상태에서 팔이 안 올라가시는 분들은 저장 후 한번 따라해 보세요. 먼저 평상시에 자세를 이렇게 하시고 있는 분들이 어깨가 이렇게 말리면서 팔이 안 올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걸로 오십견을 진단받기도 하는데요. 이런 증상이 있는 분들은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먼저 손을 허리에 갖다 대고 골반을 앞으로 넘기면서 허리를 펴줍니다. 그리고 그 상태에서 팔을 좀 더 피면서 가슴을 쭉 내밀어 줍니다. 다시 힘 빼고 골반을 당기고 앞으로 피는 거를 스무 번 반복해 줍니다. 허리를 피고 어깨를 펼 수 있는 자세를 할 수 있게 되면 그 다음에는 이 상태에서 옆으로 어깨를 내려줍니다. 몸이 살짝 기울어도 좋습니다. 요것도 스무 번씩. 그 다음 어깨를 편 상태에서 이 손끝 방향으로 계속 팔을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아래에서부터 천천히 들어 올려줍니다. 이렇게 하면 여러 방향으로 뻗어있는 전거근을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깨를 펴고 팔을 내린 다음에 천천히 손끝 방향으로 계속 밀어주면서 팔을 올려줍니다. 단 이렇게 할 때 어깨의 통증이 너무 심해지신다면 이 동작을 따라하지 말고 멈춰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깨를 편 상태에서 팔이 올라갈 수 있는 데까지 미는 동작을 반복하면 팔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 동작을 했을 때 팔이 더 올라가지 않거나 어깨가 아프다면 동작을 당장 중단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어깨가 아프지 않더라도 평상시에 이렇게 앉아있는 자세보다는 골반을 앞으로 돌려서 허리를 펴고 가슴을 펴는 동작 꾸준히 따라해 보시면 자세 유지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